안녕하세요. 부산센텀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정형외과 진료과장 김전교입니다. 운동과 최소한의 탄수화물 섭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가급적 일주일에 2번 정도는 테니스 운동을 꼭 하고 있고요. 점심시간을 이용해서도 헬스장을 가서 근력운동 또 유산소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운동 전에 사전 운동, 가급적이면 5분 이상 스트레칭을 해서 몸을 웜업시키고 또 근육의 운동 범위를 늘려주면 충분히 그런 손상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 역시도 나이가 점점 들어감에 따라서 몸이 예전만 같지는 않아서 영양제를 좀 먹는 편인데요. 멀티비타민, 종합영양제는 꼭 매일 하나씩 먹고요. 유산균을 좀 요즘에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장내 좋은 세균들이 포함된 프로바이오틱스 그런 제품들을 해서 매일 꼭 유산균을 먹도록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제 뼈가 한 번도 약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기 때문에 칼슘은 따로 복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흡연 아닐까요? 흡연은 모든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발암 요인을 갖고 있고요. 또한 흡연 자체는 말초혈관에 수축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특히 당뇨 환자, 또 말초질환 있는 환자들은 독약이죠. 네, 저 옛날에 했었는데 최근에는 안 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근력 운동을 권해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쉽게 하는 스쿼트, 대퇴부 근육, 또 하퇴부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고요. 또 까치발 운동 같은 것도 하퇴부의 근육을 굉장히 단련시키기 때문에 몸의 체중 유지에도 도움이 되고 또 건강한 어떤 자세 유지, 또 다양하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근력 운동을 특히 권해드립니다. 근육이 강해지면요, 뼈를 약한 것을 잡아주기도 하고요. 오히려 또 뼈가 강해지도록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사람이 운동을 안 하고 가만히 그냥 누워만 있으면 뼈가 약해지고 근육도 약해지고 이게 같이 일어나는데, 근육이 강해지면 뼈도 같이 강해지는 그런 역할을 같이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근력 운동을 더 단단히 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가리지 말고 여러 가지 음식 그냥 건강하게 다 드세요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기본적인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단백질, 비타민, 무기질 이런 걸로 다 분해돼서 개별적으로 몸에 흡수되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그 특정 성분이 몸에 들어와서 좋은 거는 사실은 크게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다만 사골국 같은 경우에는 뼈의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칼슘 함량이 다른 음식들에 비해 좋겠죠. 그래서 그 칼슘 자체는 뼈에 조금은 도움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. 젊었을 때는 사실은 운동을 안 해도 몸의 근육이 어느 정도 유지됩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면 운동을 안 하고서는 도저히 근육이 유지 안 돼서 관절염도 생기고 뼈도 상하고 여러 가지 고생을 하게 되죠. 다양한 근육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생활 유지하시길 바랍니다.